한 십여 년 정도 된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이전에 한 다큐 영화에 제가 아주 잠깐이지만 제 얼굴을 드러낸 적이 있습니다. 저와 친분이 있는 한 개그맨이 있는데요. 저한테 잠시 그 영화에 출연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해가지고 나가서 얼굴을 비춰봤습니다. 사실 그 친구는요, 무명 개그맨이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결코 무명이 아니었고요. 정말 대단했습니다. 대학생 때 엠비씨 개그맨 공채 시험에 단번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험 감독관들이 이 친구를 보면서 야, 이 녀석 인재네 라고 말하면서 칭찬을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았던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런데요, 막상 티비 프로그램을 위해서 이제 개그 프로그램을 각본을 짜고 그리고 그 각본을 따라 티비에 출연하게 되니까 이 친구의 개그가 너무 그 당시에는 파격적이었습니다. 결국 방송사마다 한두 번씩 이렇게 출연을 하긴 하더니 그 이후에는 출연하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의 모습을 한마디로 이렇게 본다면 그야말로 찬란한 태양처럼 아름답게 태어, 떠올랐다가 한순간에 을씨년스럽게 노을처럼 사라지는 그런 장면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런데요, 어쩌면 그 친구뿐만 아니라 오늘 요한복음에 나타난 우리 예수님의 모습도 동일하지 않나 싶습니다. 아침에는 명백하게 성공해서 그야말로 찬란한 태양처럼 빛나고 떠올랐는데 바로 그날 한낮이 지나고 나면 을씨년스럽게 사라지는 노을처럼 우리 주, 주님의 모습에 그늘이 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가버나움 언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나누어 주시는 이 오병이어의 떡과 물고기를 받아 먹으면서 예수님을 찬란한 태양처럼 우러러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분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고요. 또 인기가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그래서 마을의 거리에도 군중들이 가득했고 회당에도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했던 유대인들로 가득했습니다. 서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예수님이 몰래 배를 딱 타고 떠난 곳에서까지도 쫓아가는 그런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모여들었던 그들이 예수님께 들은 말씀은요, 그들이 듣고 싶어 했던 그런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영광과 그리고 높아짐과 성취를 바라면서 모였는데 예수님께서는 낮아짐과 희생의 죽음을 말씀하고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께 맡길 것을 언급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렇게 열렬히 모였던 추종자들이 하나 둘씩 예수님 곁을 떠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가 질 즈음이 되었을 때에는 그 많던 제자가 되겠다고 따라다녔던 사람들은 다 사라지고 그야말로 가장 가까운 제자들 몇 명만 예수님 옆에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인간적인 감성을 가지고 계셨다면 분명 자기 주변에 모여들었던 그 수많은 군중들이 다 사라지고 이제 남아있는 열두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울적한 마음이 드셨을까요? 그리고 그런 예수님의 심정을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 지금 이제 이 열두 제자에게 물으시는 말씀이 정말 가슴 깊이 아려져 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이 질문이 비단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열두 제자에게만 하는 질문일까요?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질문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가겠습니까? 우리도 찬란한 태양이 떠오를 때에는 예수님의 영광의 복음을 듣고자 그분을 태양처럼 믿고 인정하며 따르겠다고 고백했었는데요. 석양이 져서 주님의 얼굴에 길다란 그림자가 질 때에는 이제 그분에게 등을 돌리고 떠나가는 건 아니겠습니까? 과연 정말 우리도 끝까지 주님 옆에 남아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겠습니까? 솔직하게 저와 여러분의 영혼에 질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이들이 다 예수님을 떠나가 버리고 몇 명 남지 않을 그때까지 끝까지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질문하실 것입니다. 너희는 너희도 가려느냐? 이 질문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가만히 예수님의 이 질문을 묵상해 보면요, 이 질문은 단순히 떠나가 버린 군중들에 빗대어서 하신 질문일 뿐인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 질문은요, 오히려 훨씬 더 심오하고 그리고 오히려 훨씬 더 이 제자들의 마음과 영혼을 바라보면서 하신 그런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언젠가는 바로 이 열두 제자들까지도 그 예수님을 떠나갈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는요, 오늘 본문에서 요한이 이미 밝히고 있듯이 바로 그 질문을 받은, 받은 열두 제자들 중에 가룟 유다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하나로 분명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 동안 예수님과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열심히 사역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모든 놀라운 능력과 기사를 또한 표적을 하나하나 보았고요. 또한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록 인간으로 오셨지만 예수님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성품, 그 거룩하고 온전한 성품을 날마다 대화를 통해서 경험하고 느끼고 그리고 그분과 인격적인 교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유다는요, 이 가룟 유다는 열두 제자들 사이에서 결코 모나지 않는 모습으로 다른 제자들과 동일한 모습으로 역할을 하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는 영생의 구원을 얻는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고 말할 수 없는 그런 자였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그를 마귀라고 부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 가룟 유다의 진정한 인물됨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지요. 급기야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하며 팔아 넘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그 가룟 유다에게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분명하게 묻고 있는 것이죠. 너도 가려느냐? 오늘날 교회 안에 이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들이 없을까요? 정말 없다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고 스스로 고백하는 사람들, 그리고 교회 안에서 각종 직분을 갖고 있는 사람들 속에서도 바로 이 가룟 유다와 같이 거듭나지 못한 채 있다가 어느 날 공개적으로 이제까지 옹호했던 예수님과 그리고 자신의 교회를 향하여서 등을 돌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음을 우리는 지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간혹 사람들을 만나면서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 안 하는 줄 알았는데 교회를 다닌다고 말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야, 나도 교회 안수집사야. 근데 교회 믿는다고 사람이 바뀌니? 그냥 다니는 거지. 야, 나도 교회 다니는데 믿음이 밥 먹여주니? 이번 한 건만 잘 터지면 내가 선교헌금 많이 낼게.
그런 사람들이 세상적으로 예수님 믿는 것보다 더 유익한 게 생길 때 과연 예수님 곁에 끝까지 남아있을 수 있을까요? 그런 사람이 있는 것을 저도 알면서, 그러나 그렇다고 그런 사람들을 욕할 수만은 없습니다. 지금 당장이 아니라 주님 앞에 갈 그날까지 우리의 인생 전체를 놓고 본다면 혹여 나도 그런 사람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염려와 어, 안타까움도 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로, 그러면 가룟 유다만 이 예수님의 질문에 찔끔할까요? 예수님의 이 질문은요, 열두 제자 모두의 귀에 들려져야 하는 그런 질문이기도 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예수님께서 계신 그 감람산에 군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가룟 유다의 표식을 따라 군사들은 예수님을 잡아갑니다. 그리고 이때에 열두 제자들은 어떠한 모습을 취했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열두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떠나 도망갔던 것을 우리는 본문을 성경을 통하여 읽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자신을 떠나가 버릴, 결국 혼자 남겨두고 다 떠나가 버릴 이 열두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그 영혼을 향하여 묻고 있는 것이죠. 너희도 가려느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이유로 핍박을 당하지는 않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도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다행스럽게도 아직은 이 땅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우리를 잡아가는 그런 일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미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그리고 교회 다닌다는 이유로 욕먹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심해질 수 있지 않을까요? 현재 우리가 겪는 이 압박보다 더 큰 박해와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과연 도망가지 않을 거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 혼자 내버려 두지 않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을까요? 셋째는 더 심각한 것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 오늘 본문과 같이 멋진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베드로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질문은 훨씬 더 날카로운 질문일 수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는요, 얼마나 정확하게 예수님에 대한 고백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만큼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진짜로 구주로 영접한, 그리고 예수님을 정말로 인정하고 믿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그야말로 거듭난 존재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그는 나중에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다짐할 만큼 그 마음 가운데는 예수님을 향한 열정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도 나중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사로잡히고 베드로는 대제사장 집들에 있을 때에 하녀가 그에게 말합니다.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이 질문을 들으면서부터 예수님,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마태복음의 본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내다보시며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너도 가려느냐? 결국 나 혼자 남겨둘 거냐? 이러한 일이 베드로에게만 일어나는 일일까요? 우리에게는 일어날 수 없는 걸까요? 그러한 위협과 공포가 우리를 짓누를 때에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갈 것 같습니까? 아니면 예수님과 함께 끝까지 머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오늘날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만나는 게 그렇게 어렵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복음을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많은 희생과 순종을 감수하면서도 불구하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가겠다고 할 그러한 참 신자를 찾는 일은 어쩌면 저 자신을 포함한다고 하더라도 진짜 찾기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디 저와 우리 모두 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베드로처럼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고 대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요, 정말 가만히 이 베드로의 고백을 생각해 보면요, 지금까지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리고 주님과 더불어 살아온 우리의 삶의 신앙 전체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 베드로의 고백은 정말 진심으로 맞는 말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이지 않습니까? 주님, 주님이 계신데 우리가 어디 가겠습니까? 이 고백 아닙니까? 진실로 주님을 주님으로 영접한 그러한 사람들이면 이 고백이 저절로 우리에게 나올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서 과연 진짜 우리가 어디로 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과 비교할 수 있는 곳, 예수님만큼이나 우리에게 영혼의 만족을 주는 곳, 그런 곳이 과연 우리에게 어디에가 있을까요? 예전의 삶의 방식으로 돌아가면 있을까요? 우리의 이전의 삶의 방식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허망함이 크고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 삶, 그 삶으로 우리가 돌아갈 수 있을까요? 목적 없이 표류하는 그 삶으로 과연 우리가 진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죄로 가득해서 술과 성적인 방통과 방종과 일중독과 게임에 빠져 자신을 파멸하는 그 모습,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할까요? 주께서 건져 꺼내어 주셨던 그 자아의 구렁텅이에 빠져들어가 살 수 있을까요? 그러면 우리가 과연 만족할 수 있을까요? 제가요, 뉴스에서 술에 만취해서 차 사고를 낸 사람들, 그리고 돈이 많다고 돈 자랑질을 하면서 이성을 잃은 사람들, 그리고 순간의 재미에 빠져서 여기저기 그런 곳을 찾아다니면서 자랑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면요, 제 마음에 아, 솔직한 마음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자꾸 들더라고요. 인생에 시간을 내어서 해야 할 고상하고 멋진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도와주어야 할 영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진정으로 자랑하고 진정으로 소개해 주어야 할 참된 자랑 되시는 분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나에게 시간만 남는다면, 나에게 여, 돈의 여유가 있다면, 그리고 능력이 있다면, 재능이 있다면 이 모든 것을 쏟아 부어서 정말 도와주어야 할 사람들에게 도움을 손길을 내밀고, 정말 무언가 허무함 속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생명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저들을 보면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과연 그 옛날의 모습 속으로, 예전의 삶의 방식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이러한 참된 것을 모르고 허망한 일에 빠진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으로 돌아가려 하십니까? 아니면 세상적인 풍조나 이념으로 우리가 돌아갈 수 있을까요? 세상은 과학이 모든 사람들을 평화롭게 하고 그리고 모든 병을 잠재울 황금의 시대가 도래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하죠? 이 과학이 아직 감기 하나도 제대로 완전히 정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십구와 같은 알지 못하는 질병들이 계속해서 발병하면서 오히려 더욱더 과학을 위협하고 있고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세상은 늘 세계의 평화를 장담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지금도 세계는 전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북한이 사라지면 전쟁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 그럴 수 있을까요? 북한과의 긴장이 사라지고 나면 주변의 열강들이 우리를 더 이상 공격하지 않고 곱고 아름답게 내버려 둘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상은 인간의 자유가 극대화되면 각자 스스로가 자기의 탐심과 욕심을 내려놓고 스스로 잘할 거라고 말하고 있기는 합-, 있기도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과연 인간에게 모든 것을 자유로 맡긴다면 스스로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을까요? 정말로 정원에 아무렇게나 꽃들을 던져놓으면 그 꽃들이 아름다운 정원으로 예쁜 모양을 이-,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잖아요. 사실 진정한 자유는 주 예수를 섬기는 데서 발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은 도덕과 법치를 통해서 정의를 구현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정말 도덕과 법치, 율법과 도덕으로 돌아가면 우리의 삶이 아름답고 정의가 구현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위한 나의 노력과 사회적 시스템이 허망하다는 것을 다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일단 신들의 진미를 맛보면 인간의 음식에 만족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육십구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이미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아버렸습니다. 영생의 말씀이 오직 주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런 우리가 누구에게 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미 생명 되신 예수님의 말씀을 맛본 우리는 분명 예수님을 피해 달아날 곳이 아무데도 없습니다. 그러면 혹여 세상적인 이념과 예전의 삶의 방식에 만족할 수 없다는 거 다 인정하고 그 모든 것 손해 다 감수하면서 예수님을 피해서 어디론가 그래도 세상으로 달아나겠다고 달아난다면 과연 우리가 달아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달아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첫째로는요, 세상이 우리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세상으로 돌아가려고 해도 세상이 우리를 받아주지 않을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너도 그와 함께 있었도다 라고 지적하는 그 하인처럼 세상은 우리를 보면서 똑같이 비웃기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가고 싶어도 갈 데가 없을 것이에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큰 흔적, 예수님의 스티그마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도장으로 얘는 나 여호와의 것이야 라고 딱 찍어놓은 십자가의 흔적이 있거든요.
맥스 루카도 목사님이 쓴 너는 특별하단다 라고 하는 책의 주인공 펀치넬로가 자신을 만든 목수를 만난 이후에 그 펀치넬로에게 티가 나지 않습니까? 부정과 어둠의 평가의 스티커를 이 펀치넬로에게 아무리 사람들이 붙이려고 해도 붙여지지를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펀치넬로는 더 이상 마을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서 돌아가 그들과 함께 살 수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한번 만나서 영생을 우리는 얻은 우리는요, 주님을 떠나서 세상에 있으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그리스도의 흔적이 우리를 이미 다가, 아, 우리를 이미 점령해 버렸기 때문에 세상은 우리를 결코 달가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아, 그래도 세상으로 도망가려고 해도 도망갈 수 없는 이유는요, 주님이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제 선배 목사가요, 하나님께서 사역자로 부르시는 것을 거부하려고 미국에서 잘 다니고 있던 유명한 학교를 갑자기 학교를 그만두겠다는 통보도 하지 않고 갑자기 사라져 도피 생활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자신을 못 찾도록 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갑자기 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랫동안 도망 다녔습니다. 그래서 비자가 만료되고 경찰에게 걸리면, 걸리면 그야말로 무조건 추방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될 때까지 그렇게 하나님의 시선을 피해 도망 다녔습니다. 그런데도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차를 끌고 그야말로 시골 한적한 곳으로 무작정 달렸습니다. 저기에는 하나님이 없겠지, 하나님이 찾지 않으시겠지 하는 마음으로 달리고 달려도 정말 차도 보기 힘든 그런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이제 차의 가스가 다 바닥나고 주머니에는 다 털려버려서 마지막 일 달러짜리 하나가 남아있는데 그곳에도 주유소가 보이더랍니다. 그 주유소가 보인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그곳까지도 찾아오실 수 있었다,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 보여주는 것을 마음에 느꼈습니다. 그래서요, 이 분이 자기의 일 달러짜리 하나 그거 주유소에 내면서 이 일 달러만큼 주, 기름 채워달라고 하고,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야말로 차가 앵꼬가 날 때까지 끝까지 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끝까지 달린 그곳에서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인정했습니다. 제가 하나님 도망갈 수 없습니다. 고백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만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구주로 믿는다고 한다면요, 주님을 떠나서 갈 데는 우리에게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갈 데도 없을 뿐만 아니고요, 갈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냥 지금 이 길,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길만 있을 뿐인 줄로 믿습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에 나오는 이 그리스도인, 주인공의, 주인공인 그리스도인을 보면요, 천성을 향해 열심히 가다가 어느 순간 지쳐버립니다. 그리고 그냥 다 포기하고 돌아가 버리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도망, 돌이켜 돌아가려고 하다 해서 보니까요, 자신의 입은 갑옷이 보이더랍니다. 자신의 입은 갑옷을 보니까요, 흉패도 있고 투구도 있고 신발도 있고 방패와 창도 있고 다 있는데요, 자신의 갑옷에 없는 게 있더랍니다. 바로 등을 보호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스스로 돌이켜서 되돌아가려고 뒤돌아서게 되면 제 자신의 앞에 있는 사단과 마귀는 자신의 등을 향하여 칼을 꽂을 것을 자신이 너무나도 뻔히 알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돌아가겠다고 돌아서는 그 순식간에 마귀에게 창에 찔려 죽고 말 거라고 하는 것을 안 이 그리스도인은 결국 자신은 앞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절대 뒤로 가지 않고 앞으로 가겠다고 열심히 나아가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존 번연의 표현이 너무나도 적절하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뒤돌아설 수 없습니다. 주님을 떠나서 우리가 누구에게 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는 그냥 주님과 더불어 앞으로 가는 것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미 예수님의 생명을 체험한 이상 우리에게는 되돌아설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앞으로 나가면 우리에게 분명 승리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속에 진정한 만족이 있습니다. 바로 참되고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 질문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언제 어디서라도 이 질문을 던진다고 하더라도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